오늘도 이 귀한 새벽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그리고 음성과 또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출애굽기 이십팔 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의 옷과 또 제사장들의 옷을 만들도록 명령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 사실 글로 읽으면 굉장히 복잡하고 잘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어, 이것을 그림으로 보면 훨씬 이해가 쉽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가능하시면 어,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 그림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 그림들을 보시면서 한 번 더 읽어보시면 훨씬 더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대제사장이 입고 있는 옷 부분 부분마다 하나님께서 영적인 의미를 심어 놓으셨다는 것이죠. 단 하나도 그냥 주어진 것이 없습니다. 구석구석 하나님께서 영적인 의미를 담아두셨어요. 오늘은 그 중에서 한 가지만 여러분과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살펴볼 것은 흉패입니다. 판결 흉패라고도 부르는데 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 긴 절을 통해서 이 판결 흉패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어, 간단히 말하자면 그 대제사장 이 가슴팍에 붙어있는 이 네모 반듯한 주머니를 흉패 내지는 판결 흉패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판결 흉패에 굉장히 중요하고 독특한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판결 흉패의 흉패에 뭐가 붙어 있을까요? 보석들이 붙어 있습니다. 이 보석이 몇 개죠? 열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보석들 위에 이름들이 써 있는데 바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이 각각 적혀 있습니다. 열두 지파의 이름이 적혀 있는 보석 열두 개가 대제사장 가슴에 붙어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보석 그리고 그 위에 적힌 이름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자, 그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 열두 지파가 보석과 같다라는 의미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보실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가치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 그들은 너무나도 소중하고 아름다운 보석과 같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보석은 태양으로부터 빛을 받아서 그 빛을 반사합니다. 그래서 태양으로 받은, 태양으로부터 받은 빛을 어떻게 하죠? 세상에 비추는 역할을 합니다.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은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빛을 받습니다. 빛 대신 우리 하나님의 빛을 받고 그 빛을 어떻게 하죠? 세상 가운데 비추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보석같이 소중하고 하나님의 빛을 받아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자로서의 정체성이 바로 이 흉패의 보석 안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우리의 빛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세상 가운데 비추는 빛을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라고 말하죠. 빌립보서 이 장 십오 절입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이 어그러진 세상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빛을 아름답게 비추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기억할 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중한 보석으로 여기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보석으로서 하나님께 받은 빛을 세상 가운데 아름답게 반사하고 비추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할 때 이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빛을 점점 더 선명하게 비출 수 있는 깨끗하고 예쁜 보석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래서 부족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셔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빛이 더 아름답고 더 선명하게 세상 가운데 비춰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어느 곳에 있든지 아름다운 빛으로 보석으로 살아가며 승리하게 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대제사장의 그 의복을 통해서 우리의 귀한 정체성과 우리의 사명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보실 때 우리는 너무나 소중한 보석이며 하나님의 빛을 담아서 세상 가운데 아름답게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하나님의 백성들임을 다시 한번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아버지의 귀한 보석으로서 그 정체성을 잃지 않게 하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빛을 받아 예수님의 빛을 아름답게 세상 가운데 선포하는 놀라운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간구합니다. 소중한 기도의 제목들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늘 보좌에 그 기도의 제목들이 닿게 하시고 하나님의 응답이 지금 이 자리 가운데 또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는 분들 가운데 임하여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 기도 응답의 확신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고 행복 가득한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가정을 붙잡아 주시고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며 특별히 하나님을 떠나 있는 가족들, 자녀들 주님 기억하셔서 속히 예배 자리에 함께하게 하시고 함께 주님 예배하며 온 가족 주님을 만나고 섬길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 마음의 아픔 주님 치료하시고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또 기도자들을 일으켜 세우셔서 우리나라를 지금까지 이끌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내일은 삼일절입니다. 우리나라를 생각하며 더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특별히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나라를 기억하여 주시어서 모든 믿는 자들이 한 마음으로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어려움들을 지혜롭게 잘 이겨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나라가 더 성숙해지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로 자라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 더 좋은 나라를 물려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그 예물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